이것은 전장에서 죽어간 나의 자랑스러운 부하들과 보잘것없는 인간, 나 이순신에 대한 기록이다. 녹둔도 참변 이후 나는 부하들을 가슴에 품고 그들을 보낸 아픔을 곱씹으며 죽음 같은 나날들을 보냈다. 단 한 번도 그들을 보낸 일이 없었고 그들 또한 편히 갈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 그들을 보내려 한다. 또다시 죽어간 부하의 이름을 기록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패배의 기록은 이것으로 끝이다. 나는 승리를 위해 싸우고 승리를 준비하기 위해 쏟은 노력을, 그리하여 마침내 승리한 부하들의 이름과 그들의 피와 땀, 그 노력을 기록할 것이다. 나는 결코 지지 않을 것이다.